퇴비 작업을 하면 모든 작업이 올해 농사 끝나는 거죠. 어, 이 퇴비는 눈이 오기 전에 이렇게 갖다가 다 날라놨었습니다. 이렇게 차로 여기까지 차가 오니까, 차길이 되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매서 각 밭 부, 부분 부분에다가 갖다 뿌려놓고, 그 다음에 뜯어서 모아놓은 다음에 다시 이제 넓은 오삽으로 퇴비를 쳐준다고 하죠. 퇴비 친다고 하는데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이 퇴비가 한 포대에 이십 킬로그램거든요. 두 포대 사십 킬로그램 지는 건 조금 힘이 듭니다. 한 포를 가지고 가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 마음대로 부릴 수가 있는데, 두 포 가지고 가면 아직도 좀 <laughs> 아마추어라 좀 작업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도 오늘은 눈도 있고 하니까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두 포대씩 계속 날라보겠습니다. 이 지게 작대기의 위대함에 저는 지게 질 때마다 아주 감탄을 금할 수가 없, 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Y자로 보이시죠? 밑에는 좀 빼쭉하고요. 이걸 받쳐줘야만 제 몸의 힘을 이용해서 이 지게 대를 이용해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찬바람이 불어서 점퍼를 다시 입었습니다. 아, 지금부터 할 작업은 저기 저기 다 퇴비들이 보이시죠? 퇴비를 우선 봉투를 뜯고 쏟아 붓는 그 작업 한번 또.
이 다음 작업으로는 이런 삽 아시죠? 플라스틱으로 된 거 칠천 원입니다 하나. 에, 이걸 가지고서 넓게 퍼트리는 산포 작업 한다고 하는데요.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봉투, 아까 나왔던 이거 담았던 봉투들 있죠. 다 모아서 깨끗하게 정리해서 내려가는 것까지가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이 장화는 좀 특별한 장화입니다. 어, 징이 박혀있는, 그래서 겨울에만 쓰고요. 근데 이거는 솥입니다. 당구장 가서 여러분들 많이 쓰시죠? 그 아래 이 장화하고 요 사이에 뭐 불순물 들어가지 말라고, 눈 들어가면 발이 나중에 막 얼거든요. 그래서 그거 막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작년에 갖다 놓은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얼어 있습니다. 이렇게 얼면은 뿌려주기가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보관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안 될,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다 사용한 비닐봉투까지 마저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 이제 그냥 놔두면 날아다니거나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또 모아놓더라도 이게 겨울에 눈이 오르면 얼어 붙어 가지고 봄에 떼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모아서 가지고 내려갑니다. 여기 높이가 오백칠십 미터입니다. 그럼 정리하는 것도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완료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차가 없어서 못 가지고 가니까 한쪽에다 잘 쌓아놨다가 내년 봄에 차가 다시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그때 가져다가 이제 마을 공동으로 이거 처리하는 데가 따, 따로 있거든요. 거기다 갖다 놓으면 작업이 끝나는 겁니다. 물론 오늘 작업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요. 여기가 이제 오백칠십 미터, 조금 더 내려가면 한 오백 미터, 그 다음에 한 사백팔십 미터 두 군데를 계속 내려가면서 작업을 해야만 올해 이천십일 년 산에다가 퇴비 주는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다. 제가 혼자 이를 악물고 하면 한 팔십 포대 정도는 어, 저 길거리에 이제 갖다 놓은 거를 날라다가 뜯어서 뿌리고 하는 작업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우리 마을 사람들한테 팔십 포대 했다 그랬더니 아이고 오늘만 하고 말기요 <laughs> 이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마땅히 할 일이 없습니다. 전 담배도 피지 않거든요. 그럼 뭐 보온병에 가져온 커피 한 잔 마시고 빵이나 이런 거 쿠키 같은 거 좀 집어먹고 어쩔 때는 삶은 달걀도 쪄오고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는 또 멍하니 앉아있기가 뭐해서 에이 빨리 끝나고 집에 가자 이렇게 해서 막 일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하여튼 올 농사 처음 씨 뿌리는 것도 보여드렸고 채취하는 것도 보여드렸고 뭐 밥 만드는 것도 보여드렸고 했는데, 올해 마지막으로 한 거는 이제 퇴비 주는 거, 퇴비 산포하는 거, 이것이 올 농사 작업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촌티비 김강중이었습니다.